코로나도 이제 한참 지나 이 끝, 곧 끝나겠지 끝나겠지 하다가 또 다시 시작되는 것 같고, 뭐 또 사십만 명이 됐다는 소리도 있고 여러 가지로 장기화되어져 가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 소식도 마찬가지고요. 이 지금 몇 세기인데 세계가 뻔히 보는 그런 눈앞에서 전쟁이 일어나고 있다는 사실에 대해서 다 같이 온 세계가 경악을 금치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유가도 올라가고 경제적인 어려움이 우리 피부로 이제 와닿기 시작을 하죠. 또 뒤에 보니까 아프신 분들도 많이 눈에 띕니다. 건강이 속히 회복되면 좋으련만, 그런데 또 이 건강이 또 지속되고 오래되면서 어, 혹여나 마음속에 낙심이 되어질까. 물론 이런 일들이 오래되면 사람들 마음 가운데 낙심이 되는 게 당연지사입니다. 하나님의 사람들도 마찬가지고요. 그렇게 낙심될 때 지어진 시가 오늘 시편 사십이 편입니다. 음, 보면 일 절에 보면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합니다. 이 사람은 하나님을 아주 잘 믿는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안 믿는 사람은 하나님 안 찾거든요. 하나님에 대한 갈망이 없을 것입니다. 이 사람은 평소에 늘 말씀 보고, 그리고 그 말씀 속에서 하나님 생각하고 하나님과 교제하고, 그리고 기도하고 매일 기도하면서 하나님과 함께 했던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낙심 중에도 하나님을 찾는 것이죠. 악인들은 절대 하나님을 찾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선하시고 거룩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자기의 악이 드러날까 하나님을 결코 찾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은 자기의 영혼에 굉장히 늘 관심을 갖는 사람입니다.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합니다 하는 걸 보면, 그렇게 영혼에 관심을 갖고 있는 사람을 우리는 영적인 사람이다 이렇게 부르죠. 뭐 영적인 것과 우리의 삶에 바른 것이 다른 것이 따로 분리되어져 있는 것은 아니지만, 이 사람은 자기의 영혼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늘 바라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이 사람이 하나님에 대한 갈망을 표현을 할 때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아마 자기 자신이 얼마나 이 낙심되는 상황에서 하나님을 갈망하고 있는지에 대한 그 표현을 굉장히 적절하게 그렇게 표현을 하고 본인이 있다고 생각을 할 것입니다. 그 메마른 땅에 한 모금의 물을 마시고 싶은데 그 물을 찾을 수 없어 이리저리 뛰어다니던 사슴이 결국에는 어, 이렇게 <laughs> 헐떡헐떡거리는 어, 그런 모습 속에서 내가 지금 그와 같이 이 낙심 중의 상황에서 하나님을 바라고 있습니다 하는 마음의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정말 하나님의 사람들의 특징이죠. 낙심될 때 하나님을 찾는 것이요. 사슴뿐만이 아닐 것입니다. 여러 어, 이런 예들이 있을 텐데, 네. 저희도 어렸을 때 보면 시골에서 이렇게 자고 일어나면 엄마가 없어요. <laughs> 어디 일하러 가셨나 그러면은 마음속으로 그렇게 엄마를 찾습니다. 우리 엄마 어디 갔을까? 우리 엄마 어디 갔을까? 혹시 엄마가 어디 멀리 가지는 않으셨을까? <laughs> 그 아이에게 중요한 거는 지금 내 주머니에 좋은 장난감이 들어있느냐 안 들어있느냐 그게 절대 중요하지 않습니다. 어, 일어나서 우리 엄마, 엄마가 어디 있을까? 엄마가 어디 있을까? 하나님 아버지를 찾는 성도들의 똑같은 특징인 것 같아요. 그 엄마가 진짜 어디 멀리 가서는 아닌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갈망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내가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주를 찾아 갈망합니다. 그 갈망은 계속됩니다. 이 절에도 보면 내 영혼이 하나님 곧 살아계신 하나님을 갈망하나니, 하나님 얼굴을 언제 뵈올 수 있을까? 이런 사람은 정말 믿음이 없어서 하나님의 옆에 계시는데도 못 찾아 그냥 막 하나님을 이렇게 갈망하는 게 아니죠. 믿음이 없는 사람 뭐 없다면 보이진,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더 찾지 않, 않겠죠. 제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지만 믿음이 있기에. 그리고 그 믿음 가운데서 늘 말씀 보며 기도하며 하나님을 만났었기에 계속 하나님을 더욱 갈망을 합니다. 특히 이런 낙심된 상황에서 더욱 그렇게 하나님을 갈망을 합니다. 근데 이때에 그것을 보는 사람마다 한마디씩 합니다.
삼 절에 보면 사람들이 종일 내게 하는 말이 네 하나님 어딨뇨? 내, 그래서 내 눈물이 주야로 내 음식이 되었습니다. 합니다. 보는 사람마다 네 하나님 어딨어? 이게 살짝은 조롱하는 말이기도 한데, 그러나 그렇지 않다고 해도 참 이 말을 들을 때 에, 정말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가 있었던 사람이면 많은 눈물을 흘릴 것입니다. 저도 외갓집이 있는데 외갓집에서 외갓집이 이제 좀 멀리 떨어져 있어서 전라도 남 영광이 저희 외갓집인데, 뭐 아마 결혼식이나 무슨 저희가 있어서 아마 자주 가는 외갓집은 아니었는데 거리가 멀어서 그 외갓집을 갔는데 자고 일어났더니 엄마가 안 계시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막 어린 마음에 한참 어렸을 텐데 막 걱정하면서 엄마를 막 찾았어요. 친척들이나 보면 턱 보면 알죠. 얘가 지금 뭐 하고 있는지. 엄마 찾고 있구나. 그러면서 사촌 형들이 상당히 저보다 많이 컸었는데 이제 사촌 형들이 장난기가 많이 좀 심해요. 지금도 그, 그때를 잊을 수가 없는데 형들이 묻죠. 네 엄마 어디 있어? 네 엄마 어디 갔냐? <laughs> 내가 보니까 아까 도망가는 것 같던디. <laughs> 그런 거예요. 어우, 어린 마음에 그게 너 엄마 어딨냐? 이렇게 물어보는 그것 자체가 얼마나 마음 속에 이게 막 이, 이 걱정이 막 사무치면서 이 눈물이 올라오는지. 그때 그 형들이 보는 앞에서는 울 수 없고 울먹울먹 하다가 뒤에 돌아가서 막 울었던 기억이 나요. 지금도 아마 비슷한 사, 상황일 겁니다. 사람들이 종일 내게 하는 말이 네 하나님 어디 있뇨 하오니 내 눈물이 주야로 내 음식이 되었다. 이 말은 밤새 하루 종일 울었다는 거죠. 그러고 보면 성도들이 참 약해요. 그래서 세상 사람들보다 더 많이 두려워해요. 그 세상 사람들보다 겁이 훨씬 더 많아요. 다윗도 보면 굉장히 강한 것 같지만 시편에 보면 전혀 아니잖아요. 내가 두려워하고 내가 울어서 침상이 내 눈물에 떴고 막 이런 연약한 심령을 얼마나 고백하는지 몰라요.
하나님 사람들이 그런 걸 보면 참 약한 것 같아요. 그러나 강한 이유는 그 약함 중에 이렇게 하나님을 바라니까. 내 하나님께서 내게 힘이 되어 주실 거야 하니까 세상 사람들보다 훨씬 더 사실은 또 강한 거죠. 어찌 보면. 여호수아도 강한 자였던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 그에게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는 걸 보면 굉장히 두려움이 많은 사람이었고, 뭐 기드온도 마찬가지고요. 두려워서 숨을 정도였으니까요. 하나님의 사람들이 그런 것 같아요. 나는 강해. 이제 그거는 하나님을 의지했을 때 나중에 이야기고, 이런 낙심된 상황에서 하나님의 사람들은 많이 두려워합니다. 그리고 많이 약하고요. 그리고 겁내합니다. 하나님도 그걸 아세요. 그러니까 두려워하지 말라 얘기하고 늘 우리에게 용기 주시고 하는 이유가 그 말씀을 듣고 우리가 힘을 얻는 것이죠. 이렇게 보는 사람마다 한마디씩 하니까 눈물이 앞을 가리는데, 그러면서 이제 이런 때에 아마 지난 날에 생각나기 시작을 하는 것이죠. 어, 엄마가 갑자기 안 보이면 막 엄마가 함께했던 시간, 엄마가 나에게 막 잘해줬던 시간, 막 이런 생각이 갑자기 나면서 막 더 울게 되는데, 아마 비슷한 상황인 것 같아요. 이 사람이 지금 얼마나 진심으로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지가 그런 면과 같이 생각을 해보면 느껴지는 것 같아요. 사절에도 보면 내가 전에, 전의 일을 기억하죠. 성의를 지키는 무리와 동행하여 기쁨과 감사의 소리를 내며 그들을 하나님의 집으로 인도하였더니 이제 이 일을 기억하고 내 마음이 상하는도다. 그래요. 전에 하나님과 함께했던 그 시간들, 그걸 생각하니까 이 마음이 막 상하는 거죠. 갑자기 아마 그런 것과 비슷하죠. 엄마가 안 보이는데 엄마가 내가 친구들 집에 데려오면 막 밥도 해주고 뭣도 챙겨주고 함께 하고 그런 시간들이 막 주마등같이 지나가면서 마음이 상하고 마음이 울먹울먹해지는 것과 같은 똑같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만큼 지금 이 사람은 하나님과 가까웠던 사람입니다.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 보고 시간 나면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그러니까 이런 낙심된 상황에서 하나님을 향해서 눈물이 음식이 되고, 그리고 지난 날이 생각하며 마음이 상해지고 하는 그런 표현들은 참 하나님을 전심으로 갈망하고 있는 사람이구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근데 그러면서 그걸 항상 끝내지 않죠. 이런 상황에서 하나님의 사람들은 늘 다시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마음의 결심을 합니다. 오 절에도 보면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둬. 그가 도와주실 거야. 그러면 나는 항상 찬송하지 않겠는가. 이거 하는 게 그래요. 마음의 결심을 하는 것이에요. 그러면서 그런 낙심 중에도 낙심하지 마. 또 불안해하지 마. 하나님께 소망을 둬야지. 자신이 자신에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런 결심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도와주실 거야. 나는 하나님 앞에서 또 찬양하겠지. 어린 아이들도 그러면서도 마음속으로 그러잖아요. 엄마가 안 보이는 상황에서도 엄마가 나타날 거야. 그래서 나는 나하고 내 손 잡아줄 거야. 어, 엄마가 꼭 올 거야. 어찌 보면 참 어린 아이가 대견하죠. 그런 와중에도 하나님의 사람들이 그래요. 그런 와중에도 늘 낙심 가운데 걱정 깊이 들어가는 듯 하면서도 항상 마음의 결심을 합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실 거야. 아마 이 시를 대하는 지금까지 대화했던 수많은 성도들이 그런 생각에 공감을 했을 거예요. 그들도 어려움들이 있었을 테니까. 이 말씀을 대하면서 맞아, 나도 그렇지. 낙심하지 말자. 두려워하지 말자. 하나님이 도와주실 거야. 함께 해주실 거야. 큰 일을 이루어서가 아니라 성도들의 위대함은 바로 이런 속에 있는 것 같아요. 연약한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붙잡을 수 있는 믿음을 가질 수 있다는 것. 아무나 이런 믿음을 가지는 건 아니죠. 그러면서 이제 자신의 상태를 하나님께 아뢰기 시작을 합니다. 육 절에 보면 내 하나님이여 하면서 하나님께 자신의 상황을 이야기를 합니다. 내 영혼이 내 속에서 낙심됨으로 내가 요단 땅과 헤르몬과 미살산에서 주를 기억하나이다. 자기가 현재 있는 곳에서 하나님을 갈망을 하는 것이죠. 그리고 자기 상황을 보면 칠 절에 보면 주의 폭포 소리에 깊은 바다가 서로 부르며 주의 모든 파도와 물결이 나를 휩쓸었나이다.
고난의 정도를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 고난의 정도가 굉장히 의외로 어려움이 컸던 것 같아요. 자기의 어려움을 표현하는데 폭포의 소리가 그 큰 어려움의 그 소리로 인하여서 바다들이 서로 부딪혀 물결을 일어냈는데 그 물결이 나를 휩쓸어가는 것 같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사람에게 닥친 고난이 뭘까요? 건강일까요? 경제적인 어려움일까요? 이 사람이 그렇게 어려움을 느끼는 이유가 무엇일까? 참 궁금해집니다. 그러면서 이 사람은 팔 절에도 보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하나님의 은혜가 내가 내게 계속되고 있음을 이 사람들은, 이 사람은 끊임없이 붙잡아요. 낮에는 여호와께서 그의 인자하심을 베푸시고 밤에는 그의 찬송이 내게 있어서 내가 생명의 하나님께 기도하리로다. 하나님의 은혜가 늘 내게 있을 줄 내가 믿습니다. 그리고 나는 오늘 이 밤에도 기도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은 그런 낙심에 두 다리 뻗고 그냥 발 동동만 구리고 있는 사람은 아닙니다. 그런 중에도 하나님의 은혜가 내게 있을 줄을 믿고, 그리고 나는 항상 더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사람으로 서 있고 싶은 그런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믿음의 사람이고 신앙의 사람인 것이죠. 그렇다고 이렇게 한다고 어려움이 금방 물론 해결되는 것은 아닙니다. 이 사람도 보면 구 절에 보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반석이신 하나님께 말하기를 어찌하여 나를 잊으셨나이까? 내가 어찌하여 원수의 압제로 말미암아 슬프게 다니나이까 하리로다. 드디어 이 사람의 어려움이 뭔지를 발견을 하게 됩니다. 원수로 인하여서 슬프게 다닙니까? 여기서 원수는 의인을 핍박하는 악한 권세죠. 세상에 언제나 있습니다. 이 사람은 하나님의 사람으로 늘 경건한 사람이기를 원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사람은 하나님의 사람으로 늘 의인으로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살아가기를 원했던 것 같아요. 그러나 세상이 어찌 그렇습니까? 세상에는 늘 의인을 핍박하는 악인들이 또 악한 권세가 있습니다. 그로 인하여서 그로 인하여서 이 사람은 어떤 슬픔에 압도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십 절에도 보면 같은 말인데 그것이 얼마나 심했는지 내 뼈를 찌르는 칼같이 내 대적이 나를 비방하여 늘 내게 말하기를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도다. 여기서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도다는 하나님을 우습게 여기는 태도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심판을 경멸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의인을 축복하시고 악인을 심판하시라는 그 심판을 이 대적은 그 하나님의 심판을 경멸하는 겁니다. 그런 하나님이 어딨냐? 네가 말하는 그 하나님이에요. 그런 상황이 세상을 압도하고 성도들을, 성도들의 마음을 압도할 것 같지만 그러나 성도들은 이 가운데 후렴처럼 늘 다시 한번 결심하고 고백을 하죠. 반복되어졌던 후렴이 아까 오 절의 말씀과 똑같은 후렴이 반복됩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내 속에서 불안하는가? 낙심하지 말자. 두려워하지 말자. 하나님께 소망을 두자. 하나님이 그가 나타나 도와주실 것이다. 하나님이 함께해 주실 것이다. 그리고 나는 여전히 하나님을 찬송하는 사람으로 서 있게 될 것이다. 이런 신앙의 고백을 합니다. 아직 이 사람의 이 고백이 그래서 이 주의가 어떻게 변했는지는 모르지만은 그러나 분명히 확신할 수 있는 것은 그런 모든 낙심 가운데 분명히 승리하고 이겨냈을 것이라는 것을 저희가 알 수 있는 이유는 이 사람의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견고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늘 성도들은 이런 가운데 하나님 붙잡고 승리를 했고 하나님께서 항상 도와주셨기 때문에 그렇죠. 우리에게도 낙심할 일들이 많습니다. 나는 낙심 안 해. 나는 진짜 스트롱해. 그렇지 않아요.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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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신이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당신은 참 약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참 두려움 많은 사람이고요. 겁도 많은 사람이고요. 그러나 아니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붙잡는 사람이죠. 그렇기 때문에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이죠. 그렇기 때문에 하루라도 말씀 안 보면 살 수 없고 하루라도 기도 아니면 살 수 없는 사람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고 하나님이 도와주실 줄 믿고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일어나는 사람이죠. 낙심하지 말.
하나님이 도와주실 거야. 각자의 삶이 워낙 다양하기 때문에 객관적으로야 뭐 코로나니 또 뭐 경제니 전쟁이니 이런 것으로 인하여서 어렵겠다고 우리가 이렇게 크게 이 싸서 말을 하지만은 각자의 어려움들은 이 속에서도 다 다릅니다. 무엇이 그 사람의 어려움일지는 사실 그 사람만 알겠죠. 그러나 각자의 그런 어려움 속에서도 동일한 점이 있다면 하나님의 사람들로 하나님을 붙잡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믿음 가운데 하나님이 도와주실 거라는 거죠. 함께해 주실 거라는 거죠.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도와주실 것입니다. 늘 말씀 가운데 경건하게 살고 하나님 의지하고 살려고 하는 여러분들을 하나님께서 반드시 도와주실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가정을 위하여서 기도하는 그 기도 결코 헛된 기도가 아닐 것입니다. 그리고 모든 어려움 속에서 이겨내기를 바라며 하나님 붙잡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 결코 헛된 일 아닐 것입니다. 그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해 주셔서 반드시 승리하게 해주실 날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 가운데 하나님을 더욱 찬양하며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